주택건설사 투자 시 계약서 상 공사기간 명시 없으면 문제되나요? 계약서에 공사기간이 명시되지 않은 경우 투자자는 공사 지연 발생 시 정확한 법적 대응 기준을 확보하기 어렵고 손해배상 청구나 계약 해지 시 분쟁 소지가 커집니다. 실제 사례에서는 공사 진행 상황과 예상 완료 시점을 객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자료 확보가 핵심이며 건설사와 주고받은 서면, 사진, 영상, 기성금 지급 내역 등을 체계적으로 기록해야 하고 법적 분쟁에서 증거로 활용 가능합니다. 초기 대응 전략으로는 계약서 검토와 더불어 공사 진행 확인 방법, 지연 발생 시 통지 및 이행 요구 절차를 사전에 마련하는 것이 중요하며 분쟁 발생 시 변호사 조력을 통해 손해배상 범위 산정, 이행 강제, 기성금 반환 등 현실적 대응 전략을 수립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계약서상 공사기간이 없더라도 건설사의 의무 이행 정도, 관련 법규 및 관행을 근거로 권리 주장 가능성을 검토하는 것이